Team Taiwan routine. Yeah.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브라더그린의 스테퍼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또 이렇게 제가 리뷰를 하게 됐는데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장안의 화제죠. 스트릿 우먼 파이터 2의 이 우플로우를 대표하는 팝 댄서이지만 또 정말 여러 장르를 다 섭렵한 그런 댄서입니다. 플로우를 대표하는 베이비 슬릭. 또 특이점이 이 행사에서 스우파1에서 또 맹활약을 펼쳐줬던 립제이님과 팀을 이뤄서 대회에 나왔네요. 행사는 타이페이 비보이 시티, 이 아시아권에서는 정말 큰, 매년 열리는 정말 큰 행사 중에 하나죠. 저도 코로나 전에는 이 행사에서 심사를 받던 기억이 있는데요. 행사가 정말 quality가 대단합니다. 결승전에서 또 다른 여성 두 댄서와 만났습니다. 2대2 all장르 배틀, 지금으로부터 벌써 8년 전 battle입니다. 8년 전이지만 quality는 영원하다. 저와 함께 배틀 영상 보러 가보시죠. Let's go! 배틀 시작합니다. 왼편에 베이비 슬릭 립제이, 오른편에 나이켄 크리시.
真的 J 啊，另外一个Nike 啊。
물병 돌려서 순서를 정하죠.
OK，先 攻
항상 이렇게 가운데 나와죠. <laughs> 돌리면.
的是 Team Korea。
한국 팀 코리아 first. 루틴으로 시작합니다. Waacking 루틴입니다. 베이비 슬릭님이 waacking도 잘하세요. 립제이 솔로. 립제이님은 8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대로신 것 같아요.
30 seconds.
음악을 다 들으면서 표현하는, 뭔가 조금 안 맞는 느낌이 있네요. 제가 waacking을 잘 아는 건 아닌데, 이 twirl이라고 하죠. 팔을 돌리는 동작. 이런 quality가 립제이님이랑 확실히 좀 모르겠어요.
30 seconds.
좀 떨어지는 것 같은 제 생각입니다. 코리아 베이비 슬릭,
G.
팝과 그루브를 잘 활용한 베이비 슬릭. 와. 영상에서 나오는 음악이 약간 이 현장감을 잘 담지는 못했네요. 오, flow move. 와, quality 미쳤다.
5, 4, 3, 2, 1.
와,
Team Taiwan routine. Yeah.
벌써 세 번째 라운드로 갑니다.
Okay, change.
약간 배틀 모드로 나온 것 같아요, 이제는.
G, Leave J.
와, 이 음악이 진짜 어려운 것 같은데 되게 집중하면서 또 다 표현하는 게 프로페셔널한 라운드 change 갑니다.
Change. 台湾队，Come on.
역시 루틴으로 하네요. 결승전인데 루틴을 다들 계속 가지고 있네.
30 seconds.
결승전인데 뭔가 음악이 확 타오르게 만드는 그런 게 아니라서 조금 루즈한 감이 있어요. 좀 아쉽네요, 음악이.
5, 4.
믹스 버전이네요. DJ 싸이, 립제이, 오, <laughs> 이거 뭐야. AB 슬릭으로 이어지는 루틴, AB 슬릭 솔로.
Baby Slick.
와, 에너지.
30 seconds.
다시 코맨도로 연결되는 립제이. 오, 와, 와,
5, 4, 3, 2, 1, change.
아, 비트 killing 다 했어요. 아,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음악이 현장에서 나오는 그게 아닌 것 같아서 좀 현장감이 떨어지는 게 아쉽네요.
Last round.
아, 이렇게? 아, 루틴으로 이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바톤 터치하는 느낌으로 넘어가네요. 탑락에 go down. 갑자기 freeze.
30 seconds. G.
여기까지 봤을 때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요? 저는 팀코리아가 확실히 이긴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립제이님이나 베이비슬릭님이 나와서 라운드 할 때는 시간이 확 지나가는데 상대팀이 할 때는 약간 루즈해지는 느낌들이 계속 있었어요.
台湾人的欢呼声在哪 里？5, 4, 3, 2, 1, OK.
이렇게 배틀 끝이 나네요.
Give me love！女孩 子们之间的 战争啊，哇哇，太魅惑了！
결과 발표 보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Round 2的冠军得主会是哪一组呢？
별로 의심할 여지가 없는 결승전이었어요.
3, 2, 1！
저도 안 봐서 결과를. 진짜? <laughs> 이런다고?
终于有一座冠军奖座留在台湾了，恭喜我们的哈美 Nike，
이거 조금 8년 전인데 논란이 될 수도 있겠네요.
也给我 们Baby Slick 以及我们Lip J 一点热情的 掌声，好不好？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또 댓글로 달아주세요. 영상 잘 봤습니다.
Thank you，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수고하셨습니다。我们三位女评审们都很可爱啊。